안녕하십니까, 오토의세계입니다. 네, 오늘 시간 여러분과 함께 PVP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어, 대대적인 네, 프로그램 공사를 진행을 했습니다. 네, 했고요. 자, 블랙홀 구간까지 대대적으로 싹 뜯어 고쳤는데, 예, 어떻게 될지 한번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아이고, 첫 번째 참가자님 게스트님, 네, 네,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 재대결 요청하셨고요. 재대결 한번 더 가겠습니다. 네. 기존에 어, 프로그램에서 바뀐 건 뭐냐면은 일단은 계단을 인식하는, 아이고, 네, 또 떨어지셨네요. 네. 자, 말할 기회를 주질 않으시네요. 네. <laughs> 재대결, 네, 좋습니다. 네, 기존에 어, 계단을 인식하는 위치가 어, 지금 이렇게 계단 그 네모 칸의 한 중앙, 정중앙 쪽을 기본으로 해가지고 위치를 인식하게 했었는데, 네, 이 상태에서 이제 속도를 올리다 보니까 제대로 계단을 못 찾는 경우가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어, 계단을 인식하는 위치를 계단 그 네모 박스의 상단, 예, 상단, 최대한 상단 쪽으로, 네, 위치를 조정을 했습니다. 네. 그리고 네, 두 번째는 좀 나눴어요. 네, 그 지금 크게 이제 세 구간으로 되어 있는데, 어, 자, 처음 시작해서 한 이백이십 계단까지 가는 그 방식이랑 이백이십 계단부터 한 블랙홀 넘어가는 블랙홀까지, 아이고, 네, 떨어지셨네요. 삼백삼십팔 계단. 네, 재대결 안 가시나요? 다음 참가자님 만나보겠습니다. 네, 게스트님, 네. 자, 어, 다시 이어서 말씀드리면은 이백이십 계단 정도부터 천오십 계단, 네, 블랙홀 넘어가는 계단까지 구간, 두 번째 구간, 그리고 그 이후의 구간, 이렇게 세 구간으로 나눠서 네, 프로그램을 짜놨는데, 그 이백이십구부터 블랙홀 구간까지 한 통으로 만들어 놓으니까 거기에서 너무 어, 관리가 너무 어렵더라고요. 네, 시간 지체도 너무, 너무 많이 되고 어떻게 컨트롤 할지를 몰라서 그 구간을 좀, 네, 분할을 했습니다. 네, 아, 그 이백이십 계단 구간, 네, 네, 이쯤이죠. 네, 이쯤부터 해가지고 우주 넘어가기 전, 딱, 네, 우주 넘어가기 전 구간으로 한번 자르고, 그 우주 구간부터 블랙홀 구간까지, 네, 그렇게 나눠서, 네, 인식이 되도록, 네, 설정을 바꿨습니다. 네. 자, 한번 보겠습니다. 어떻게 되는지. 자, 사백, 오백 계단 넘으셨고요. 네, 좋습니다. 자, 비즈니스맨, 이제 비즈니스맨 대 비즈니스맨인데, 자, 너무 앞서서 잘하시는 분 같으세요. 네, 네, 보니까 계단차가 꽤 많이 나죠, 지금. 한 백팔십 계단. 네. 자, 칠백 계단 넘으셨고요. 자, 따라가, 못 따라가고 있어요. 네, 아이고, 자, 이게 로직을 바꾸니까 속도가 좀 많이 떨어졌어요. 아이고야! <laughs> 이 시간까지 모자라네. 아이고, 네. 자, 자, 아이고, 창피합니다. 부끄럽네요. 네. 네. 나가서, 네, 로그를 좀 한번 봤어요. 보고, 예, 좀 조정을 해서 다시, 네, PVP 들어왔습니다. 네, 자, 아이고, 네, 이십 계단. 프린스플드 스크림. 네, 자, 다음 참가자님 만나보겠습니다. 베체니의 경호. 네, 베체니. 예전에 한번 찾아본 것 같은데 베체니 없어요. 네, 베체니, 베체니. 네, 없어요. 배체, 배체 가고 배체해요. <laughs> 네, 경호님. 네. 자, 오, 이번도 좀 속도가 좀 빨라졌, 빠릅니다. 네. 이게 전반적으로 프로그램 수정을 하다 보니까, 아, 올라가는 속도가 좀 약간 떨어지긴 떨어졌어요. 그래서 제가 그 무한 모드에서 테스트를 계속 해봤는데, 아, 많이 가봤자 이천 계단 언저리를 못 넘더라고요. 네. 제가 뭔가 좀 잘못 만든 것 같아요. 네. <laughs> 자, 아, 네. 자, 배채니의 경호님, 재대결, 네, 좋습니다. 자, 자, 속도가 왜 떨어졌는지, 네. 떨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. 제가 구간을 나눴다고 했잖아요.
구간을 나눈 만큼 데이터가 입력되는 데이터가 훨씬 더 많아지기 때문에, 네, 아이고 백삼십팔 계단. 네, 컴퓨터 입장에서는 더 많은 데이터를 읽어서 계산을 해야 되니까, 네, 거기에서 좀 더 속도가 많이 떨어지지 않나, 네, 생각이 듭니다. 아이고, 나가셨네요. 다음 참가자님 만나보겠습니다. 어린은 꽥님. 네, 자, 어린은 꽥꽥. 자, 어이구, 쏜살같이 올라가셨어요. 네, 자, 오, 계단 올라가는 속도가 숫자 올라가시는 거 보시면 알겠지만 고수님의 향기가 납니다. <laughs> 네, 자, 아, 저렇게 너무 빨리 가시면은 제가 따라잡을 수가 없더라고요. 네. 자, 어이구야, 벌써 백 계단 차이 나고 있어요. 네, 좋습니다. 자, 자, 백사십 계단 정도에서 비즈니스맨 출발했고요. 네. 자, 계단, 어, 계단 그 올라가는, 네, 로직이라고 해야 되나? 계산 방법? 네, 계산, 그 계단을 찾는 방법도 조금 바꿨어요. 네. 살짝 바꿨는데, 이게 기존에는 제가 무한 모드에서 얼마나 오, 오래 멀리 가냐, 예, 그거에 초점을 마-, 맞췄던 계단 찾는 방식으로 게임을 했거든요. 네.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계단에 가려가지고, 이렇게 추월하는 부분에서 계단을 가려가지고 비즈니스맨이 시간이 계속 떨어지고 비즈니스맨이 잘못 찾아서 떨어지는 이런 현상들이 막 종종 발생했는데, 그런 거를 조금, 네, 줄이기 위해서, 네, 캐릭터는, 네, 비즈니스맨 키 높이 기준으로 해가지고 최대한 추월할 때 가리는 부분이 없도록, 네, 약간 계단 찾는 방식도 살짝 바꿨습니다. 네. 어이구, 천 계단 넘으셨어. 이거 봐요. 잘하시는 분이야. 자, 비즈니스맨 속도가 좀 줄었다고 했는데, 자, 어떻게 될까요? 네. 자, 블랙홀, 블랙홀, 블랙홀. Oh my god. 아이고야. 자, 고비를 못 넘기네요. 네. 아이고, 네. 아이고, 창피합니다. 네. 열심히 바꿨는데 똑같네요.
네, 아, 나가서, 네, 뭔가 뭐가 문제인지 좀 다시 보고 왔어요. 네. 자, Passive Departure님, 네, 수동 출발. 네, departure 이게 출국 이런 뜻도 있죠. 네, 뭔가 이렇게 등 떠밀려 출국한다 이런 뜻인가요? 네, 잘 모르겠네요. 자, 속도를 좀 보정을 했습니다. 네, 보정을 했, 해가지고 어떻게 될지 한번 보게, 볼게요. 네. 자, Passive Departure님 앞서서 올라오고 계신데, 네, 그렇게 빨리 올라가시진 않으시는 것 같아요. 계단차가 얼마 안 납니다. 네. 자, 오십 계단, 오십 계단 정도 차이밖에 안 나기 때문에, 네, 비즈니스맨이 한번, 네, 추월을 시도해 볼만 할 것 같아요. 네. 자, 아까 전에 그 계단 찾는 방법을, 네, 좀 바꿨다고 했는데, 네, 그러면서 좀 포기한 게 좀, 네, 포기한 계단들이 좀 있어요. 네. 자, 추월합니까? 아이고, 뭐야! <laughs> 아이고, 네, 창피합니다. 네. 열심히 하루 동안 고쳤는데 개선인커녕 더 잘 떨어지고 있어요.